안녕하세요. 임유정티비의 임유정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좋은 목소리 만들기 삼 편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나요? <laughs> 좋은 목소리 만들기 이 편. 어, 뭐였죠, 여러분? 어, 하버드대를 가자. 하버드 호흡법. <laughs> 두 번째는 젓가락으로 좋은 발음을 만들자. 젓가락 발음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호흡했고요. 발음했고요. 그럼 그 다음 남아있는 목소리의 마지막 기술은 무엇일까요? 바로 발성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요, 백 발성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볼 건데요. 어, 백? 어, 가방을 얘기하나? 아니면 뭐 뒤로라는 뭐 이런 뜻인가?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숫자 일부터 백까지를 외치면서 발성을 트레이닝하는 것을 백, 아, 백 발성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훈련은요, 굉장히 쉬워요. 네. 그냥 일부터 백까지 외치기만 해도 발성이 좋아집니다. 자, 두 번째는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전하시면서 예, 예, 이렇게 수시로 연습할 수 있고요. 근데 쉽고 언제나 연습할 수 있는데 가장 좋은 거, 효과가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의 발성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발성은 뭐죠? 호흡이 뭉쳐져 있는 걸 우리가 발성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눈 밖에 내리는 눈은 눈인데 이제 눈으로 눈사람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소리의 근원은 숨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숨을 모아서 어, 응집력 있는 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발성입니다. 자, 발성은요, 이 삼각형의 모양을 떠올리시면 좋아요. 어, 아래 삼각형의 맨 밑단이 바로 중저음의 이제 영역이고요. 삼각형의 윗단, 뾰족한 부분은 고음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소리를 낼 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중저음을 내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고음만 내기 때문에 아, 목소리가 약하다, 전달력이 어, 약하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된 발성을 연습하려면 이 중저음을 먼저 탄탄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발성을 아래, 중저음을 강하게 하려면요, 일단 호흡을 어디에 많이 깔아야 될까요? 당연히 아래에 많이 깔아야겠죠. 우리의 호흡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장 높은 호흡이 쇄골호흡, 그 다음 이제 얕은 호흡이 이제 흉식 호흡이고요. 어, 그 다음 이제 깊은 호흡이 복식, 갈비뼈에서 배꼽까지, 여기 윗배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복식이고요. 어, 배꼽과 생식기의 중간, 똥배가 이제 단전 쪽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중저음은 단전이나 이제 복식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기를 계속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안녕하세요 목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여기를 누르면서 어, 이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일부터 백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때 사람의 소리를 내려고 하지 마라. <laughs> 자꾸 우리가 뭔가 말을 해야지 그러면 호흡이 위로 올라가서 흉식을 쓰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의성어나 의태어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호흡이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 짐승의 소리를 낸다. 여자들은 남자의 목소리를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이때 중요한 거 두 번째, 숨은 코로만 숨을 들이마시면 안 되고요. 어, 입을 열어서 코와 입 전체적으로 하나, 둘, 셋. 네. 왜냐하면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코로 숨을 들이마실 수가 없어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려면 입을 닫아야 되거든요. 근데 말을 해야 되니까 입을 닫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코와 입 동시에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요. 배를 숨통에 숨을 채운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배를 압착하는데 최대한 압착하면 압착할수록 여기에 있는 근육이 발달이 되면서 중저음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자, 이게 가능한 분들은요. 배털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일, 이, 삼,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길을 가다가도 하나, 둘, 집에서도 이렇게 요리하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정말 아래의 중저음이 단단해지는 걸 여러분 느껴볼 수 있습니다. <laughs> 제가 목-, 좋은 목소리 만들기를 일곱 편에 걸쳐서 여러분과 함께 하기로 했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면서 아, 진짜 이렇게 해서 목소리가 좋아진다고? 여러분, 음, 좀 정말 믿지 않으실 수도 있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목소리책 진짜 많이 썼잖아요. 아, 제 앞에 제 목소리책이 있는데 제가 목소리책 한 다섯 권 정도 썼거든요. 이게 다 제가 쓴 이제 목소리책이에요. <laughs> 들기도 힘드네요. 어, 그만큼 목소리에 대해서는 저를 정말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의 방법을 믿고 꼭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가 중저음을 만들었다면 이제 고음을 탄탄하게 해서 고음과 저음을 넘나들며 좋은 목소리를 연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편도 여러분, 어, 기대를 해주시고요. 어, 꼭 열심히 연습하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 꼭 다 여러분의 사랑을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